해야 되는데 나라 무너지는 꼬라지 보고 도저히 화가 나셔서 나오신 것 같은데 우리 국민들께서 이제 진짜로 걸으실 수 있는 분들은 다 오셔야 됩니다. 다. 이번에 토요일 날은 부산서 1시에 집회를 하거든요. 부산 장소가 어디죠, 우리가? 부산시청 앞에서 집회를 합니다. 진짜 걸을 수 있는 분들은 이제 다 나오셔서 싸워야 됩니다. 문재인 정권하고 안 싸우면은 우리 윤영탁 선배님 말씀대로 우리 아들, 딸이나 손자, 손녀가 불행해진다, 이런 생각을 가지고 지금 문재인 씨가 뭐 전라도 가가지고 이순신 장군의 12척 배라 얘기하는데 문재인 씨는 선조고 12척 배는 우리 공화당 아닌가요? 뭐 잘못 생각한 것 같아서 나라가 다 망했는데 간신들이 옆에 둘러싸가지고 제대로 보고도 안 받고 용역 깡패들한테 그렇게 폭력을 당했는데도 우리를 현행범이라고 가짜 보고받고 있는 문재인 씨, 그거 하나만 봐도 벌써 눈과 귀가 다 막혔다. 저 청와대가 붉은 적자, 붉은 물이 돼 있는 청와대로 바뀐 지가 오래됐지만은 그래도 바깥에 목소리를 좀 들어봐라. 여기 캐봐야 걸어서 나오는데 10분밖에 안 되잖아요. 국민을 현행범으로 몰려면은 누군가 와서 봐야 될 거 아니에요. 우리는 그렇게 폭력적으로 좌파들이 민노총이 폭력투쟁하는 식으로 그렇게 하지 않습니다. 다음은 홍문종 대표님이 지금 막 쓰시더라고. 중요한 말씀을 하시려고 하신 것 같은데 홍문종 대표님 말씀 좀 들어보겠습니다. 큰 박수를 해주세요.
저희 아까 6시에, 5시서부터 여기서 우리 회의할 때 제 아주 가까운 친구가 왔어요. 마스크를 쓰고 왔더라고요. 그러면서 저한테 이런 얘기를 했습니다. 평생 친구인데요. 애국 텐트는 절대 포기하면 안 된다. 그렇게 얘기하면서 모대학 교수입니다. 그런데 이런 얘기를 해요. 이제 내년에 우리 공화당이 이겨야 되는데 많은 사람들이 이겨야 된다고 생각하는데 의구심이 있다는 거예요. 과연 저 사람들이 해낼 수 있을까? 우리 한국당 믿을 수가 없, 자꾸 우리 한국당이야. 자유한국당은 믿을 수가 없고 우리 공화당이 이겨야 되는데 과연 우리 공화당이 해낼 수 있을까? 국회의원이라고는 달랑 두 사람밖에 없고 지금 서울역에서 광화문에서 난리는 치고 있는데 과연 국민들이 얼마나 호응할까 그런 걱정을 하면서 제가 열심히 쓴 거는 지금서부터 여러분에게 드리고 싶은 말씀입니다. 제 친구가 하는 얘기예요. 지금 문재인 대통령이, 문재인 씨가 호남에 내려가서 나 호남 사람이다 이렇게 얘기했잖아요. 이제 선거 전략을 짜고 있는데 지금 엄청나게 좌파 세력들한테 뭐 이런저런 이유로 돈을 뿌리고 있다는 거죠. 그 국민의 세금인데 말이죠. 우리 광장 철거하는 데는 우리 보러 돈 대라고 그러고, 그리고 좌파 세력 양성하는 데는 엄청나게 돈을 많이 뿌리고 있다는 거예요. 여러 가지 정보를 가지고 있는데 박원순 시장을 비롯해서 지금서부터 전국에 돈을 뿌리고 있는데 과연 그 잘 모르는 우리 일반 국민들이 그 뿌리는 돈 때문에 결국 우리 공화당이나 아니면 보수우파 세력을 지지할 수 있을까? 저렇게 나약한 자유한국당 가지고는 막을 수가 없는데 그거를 우리가 꼭 유념해달라. 그거 여러분들께서 관심 안 가지고 계시면 결국 또 다음 총선에서 우리 공화당이 이 좌파 정부의 독주를 막을 수 없게 되는 그런 결과를 초래해서는 안 되는데 그런 걱정을 하고 있다는 말씀을, 그런 얘기를 했고요. 또 하나는 윤석열이라는 사람 아시죠? 검찰총장. 그냥 거짓말에 거짓말에 거짓말을 하다 보니까 도대체 이 양반이 뭐가 진실이고 뭐가 거짓말인지 알 수 없을 정도로 계속 거짓말하고 있잖아요. 그죠? 그런데 더불어민주당에서는 그 사람 훌륭한 사람이라고 계속 그러잖아요. 무슨 개혁을 할 수 있는 사람이고 검찰을 어떻게 할 수 있는 사람이고, 그래서 결국은 그 사람이 될 것 같다 그런 우려를 하면서, 근데 사실은 이 사람이 처음이 아니고요. 그동안 계속해서 부적격자라고 얘기한 사람이 한두 명이 아닌데 문재인 씨가 그 사람을 그냥 다 임명해버린 사람이 한두 명이 아니에요. 얼마 전에는 이미선이라는 사람도 임명했고요. 그 사람이 주식 투자를 했건 위장 취업을 했건 무슨 거짓말을 했건 아무 상관이 없어요. 자기의 동조 세력이고 자기의 세력을 계속해서 유지시키는 데 도움이 된다고 생각하면 서슴없이 국민들이 뭐라고 하건 보수우파 국민들이 뭐라고 하건 이용한다는 거죠. 그런데 그 사람들이 앞으로 자기 자신도 모르게 이 빨간 세력들의 앞장서서 우리가 말하는 그 아방가르드라고 하죠. 이게 전위 부대로서의 역할을 충분히 수행하는데 나약한 지식인이 됐건 아니면 멋 모르고 그 이른바 무슨 혁신 세력이라고 해서 그 빨간 세력에 협조를 하건 이런 사람들 때문에 다음에 우리가 선거에서 총선에서 우리가 우리 공화당이 개헌 저지선을 만들어내고 개헌 저지선을 확보하고 우리 공화당이 대한민국의 주류 세력으로서 부상하는데 엄청나게 큰 어려움이 있을 것이다. 그런 얘기를 합니다. 사실 그런 것 같아요. 쉽지 않을 것 같아요. 그리고 거기서 더불어 한 말 더 하면 그 사람들을 개인적으로 만나면 정말 괜찮은 사람 같다는 거예요. 사람은. 그런데 우리가 저 공산주의자들 중에 제일 나쁜 사람은 수박이라고 그러잖아요. 겉은 퍼런데 깨보면 안이 시뻘건 사람들 말이죠. 진짜 괜찮은 사람들 같은데 보면 완전히 시뻘건 사람들. 그런 사람들이 너무 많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런 사람들 조심해야 된다. 여러분 수박 먹을 때마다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수박 같은 사람들이 제일 나쁜 사람들이라는 거. 예, 수박 과일은 좋지만 수박 같은 사람은 우리가 절대. 그래서 그 사람들 얘기를 듣고 있으면 우리가 솔깃해서 넘어갈 가능성이 너무 많다는 거예요. 사람이 아주 나이스하고 좋아하고 나라를 생각하는 것 같고 국가와 민족을 위해서 뭔가 할 사람처럼 보이기 때문에 그런 사람한테 우리가 속아 넘어갈 가능성이 많다는 거예요. 우리가 맨날 유승민, 뭐 김무성 얘기하는데 저랑 같이 국회에 같이 시작한 김무성이나 또 저보다 1년 늦게 시작한 유승민이나 옛날 박근혜 대통령 우리가 같이 열심히 돕고 있을 때는 괜찮은 사람인 것 같더라고요. 경상도 사람들이라 막 시원시원하기도 하고요. 막 솔직하게 자기 얘기를 표현하기도 하고. 그런데 그런 사람이 있으면 안 되잖아요. 그래서 이 사람들이 정말 우리가 사람을 우리가 속아 넘어가서는 안 된다. 절대. 그 사람이 겉으로 괜찮은 사람처럼 보인다고 말을 그럴듯하게 한다고 해서 우리가 속아 넘어가면 안 된다. 한 가지만 제가 더 말씀드릴게요. 이왕 마이크를 잡은 김에. 지금 아까 우리 조원진 대표도 얘기했습니다만은 이 공산주의자들은요, 이 세계적으로 자기들끼리 얽히고 설켜 있다. 우리 일본에도 공산주의자들이 있거든요. 그 사람들은 북한을 돕고 있는 거죠. 제가 계속 말씀드리잖아요. 6.25 때 그렇게 우리 민족이 어려움을 당한 것은 여기 있던 남로당 세력들 때문에 결국은 그런 거다. 우리가 낙동강 정선 무너질 뻔한 것이 결국은 남로당 세력 등 박헌영을 비롯한 남로당 세력 때문에 그런 거잖아요. 결국은 북한도 마찬가지고요. 일본에 있는 빨갱이도 마찬가지인 거고요. 중국도 마찬가지인 거고요. 러시아도 마찬가지인 거고요. 그렇게 따지면 뭐 카스트로도 마찬가지인 거고, 북한이 핵무기 만들 때 결국은 북한에 있는, 일본에 있는 공산주의자들도 도왔다는 거 아니에요? 암거래를 통해서 뭐 그런 넘어간 저기 증거가 있다 어쩌다 그러는데 저는 그거는 마찬가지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이거는 어떻게 보면 우리 대한민국에서 지금 일어나고 있는 우리의 이 정말 우리가 혁명군이라고 하는 이 싸움은 세계 공산주의와 세계 자유민주주의를 사랑하는 사람들과의 대결전이 지금 여기서 벌어지고 있는 것이다. 그리고 이것에서 우리가 이 싸움이 지면 결국은 우리가 말하는 공산주의자들이 시뻘고 죽죽한 사람들이 결국은 세계를 접하는데 또 다른 교두보를 확보하게 되는 것이다. 그래서 이 싸움이 굉장히 중요하고 이 싸움은 우리가 꼭 이겨야 되는 싸움이다 하는 것을 잊지 마시길 바랍니다. 그래서 저희가 우리가 꼭 이겨야 됩니다. 이게 우리 대한민국의 미래가 있습니다. 그 말씀을 드리는 거고요. 박근혜 대통령을 미워하게 된 가장 큰 이유 중에 하나가 박근혜 대통령은 김정은이를 믿지 않았어요. 그래서 우리가 맨날 말하는 regime change, 김정은이를 바꿔야 돼. 김정은이를 결국 3대 제국 정치를 막아야 된다. 북한을 김정은이를 제거해야 된다. 이렇게 생각했었잖아요. 그리고 여러분 아시다시피 통진당 이석기 감옥 갔죠. 통진당 해산했죠. 결국은 개성공단 폐쇄했죠. 우리 금강산 관광 폐쇄했죠. 왜? 그 돈이 결국은 핵폭탄 만드는 데 들어가고 북한 정권을 유지하는 데 들어간다고 판단했기 때문에 우리가 그 일을 할 수 없었던 거예요. 이 불구죽죽한 사람들이 말하는 것처럼 우리가 뭐 북한 국민들 아니면 뭐 북한에 있는 정말 우리 민족들을 우리가 불쌍히 생각하지 않아서가 아니라 결국은 그것이 김정은 일당의 정권을 유지하게 하고 북한의 핵개발을 하게 하고 북한으로 하여금 결국은 세계 공산화 그 대열에 북한이 더 강력한 자기 위치를 만들어내서 우리 대한민국이 자유민주주의를 지키는데 지장이 있을까봐 그렇게 했던 거고, 그 앞장서서 그 일을 수행했던 반공주의자였던 아버지 박정희 대통령의 뜻에 따라서 박정희 대통령과 함께 지독한 반공주의자였던 박근혜를 이 사람들이 탄핵으로 제거하려고 했던 겁니다. 그런데 결국은 여러분들 때문에 이 일이 지금 차질이 생긴 거고, 여러분들 때문에 결국은 이 일을 여러분들만 제거하면 박근혜 대통령님을 제거했으니까 이제 우리 혁명 세력 그리고 태극기를 사랑하는 사람, 우리 공화당 여러분만 제거하면 된다 이렇게 생각하기 때문에 여러분을 제거하지 못해서 혈안이 돼 있는 거예요. 어떤 방법을 동원해서라도 여러분을 제거해야 된다 이렇게 생각하는데 어떡합니까? 우리를 사랑하는 사람들이 점점 늘어나고 있고 우리가 맞다고 생각하는 사람이 점점 늘어나고 있고 우리가 이길 것 같은 싸움을 지금 시작하고 있기 때문에 문재인 선생님께서 잠을 못 자고 있는 거다. 어떤 분은 문재인이 무슨 선생이냐고 선생이라고 그랬다고 또 야단치시는 분이 계세요. 죄송합니다. 문재인 신께서 잠 못 자고 있는 것이다 라는 말씀 드리고 싶습니다.